금일 미국 증시는 하락 마감했습니다. 프랑스의 정치적 위기가 고조되면서 글로벌 시장의 불안감이 확산되었습니다. 안전자산 선호 현상이 뚜렷해지면서 채권, 금, 달러 등으로 투자 자금이 몰렸습니다. 이번 주 프랑스 증시는 마크롱 대통령의 조기 총선 발표 이후 약 2,100억 달러의 가치가 증발했습니다. 밀러 타박의 매트 말리는 유럽 상황이 다소 위험해지기 시작했다. 당장은 위험한 상태는 아니지만 시장에 불안감을 키우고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미국에서는 소비자 심리지수가 7개월 만에 최저치로 떨어졌습니다. 높은 물가가 개인재정 전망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면서 증시는 탄력을 받지 못했습니다. 클리브랜드 연은의 메스터 총재는 최근 데이터가 긍정적이지만 여전히 인플레이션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S&P 500 지수는 산업주 하락으로 소폭 하락했지만 기술주는 강세를 보였습니다. 어도비는 긍정적인 전망에 힘입어 15% 상승했고 미국 10년물 국채금리는 4bp 하락한 4.21%를 기록했습니다. 베어드의 로스 메이필드는 강세장에서도 잠시 멈추고 사람들이 이익을 실현하는 날이 있다. 최근 PPI와 CPI 발표 이후 강한 상승세를 보였기 때문에 이러한 공격적인 랠리 이후 잠시 멈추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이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프랑스에서는 좌파 정당 연합이 마크롱 대통령의 경제개혁을 무력화하고 유럽연합과 충돌할 가능성을 시사하는 선언문을 발표하면서 투자자들의 불안감이 커졌습니다. BMO 캐피털의 이안 링게는 일반적으로 프랑스에서 일어난 일이 유럽에서 끝난다고 생각하지만 이번 사건은 글로벌 금융시장에 더 큰 영향을 미치고 있다. 선거 결과가 프랑스를 유럽연합에서 탈퇴시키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소문은 브렉시트 경험을 비추어 볼 때 터무니없는 추측으로 치부하기 어렵다. 맥쿼리의 티에리 위즈만은 프랑스는 두 가지 극단적인 정치 시나리오 중 하나로 움직이고 있다 라고 전하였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 보고서에 따르면 유럽 주식 펀드는 약 6억 달러가 유출되며 4주 연속 자금 유출을 기록했습니다. 바클레이스는 투자자를 안심시킬 긍정적인 촉매제가 없는 한 유럽 주식 흐름이 추가적인 유출 위험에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애플, 유럽연합, 애플 디지털 시장법 위반 혐의로 기소 예정 카더라. 암, 나스닥 100 지수 편입. 넷플릭스, 키방크 설문조사 결과 넷플릭스 구독자의 서비스 사용 증가. 카니발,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 따르면 6월 크루즈 요금이 5월 대비 하락 소식이 있었습니다. 2024년 6월 17일 월요일 주요 일정 살펴보겠습니다. 경제지표는 11시 중국 5월 광공업 생산, 21시 30분 미국 6월 엠파이어 스테이트 제조업 지수, 연설은 01시 연준 윌리엄스 총재, 02시 연준 하커 총재가 예정되어 있습니다.